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실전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백돌을 아주 깔끔하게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두어서 패 없이 백을 잡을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 왠지 이곳부터 한번 찔러가는 수 아니겠습니까? 자, 이곳을 찔러왔다. 백도 막아요. 그러면 흑이 이런 식으로 단수를 치고 싶은데 여기서 백이 이렇게 연결하는 순간 더 이상 흑이 대책이 없습니다. 왜냐면 이곳으로 밀고 들어오면 막아요. 이돌 단수니까 연결하면 백도 이렇게 두게 되어 여기 있는 백돌이 살아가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백도 이곳을 먼저 젖혀가고 싶은데 백이 이곳을 막는 수가 있어요. 여기를 연결하면 이렇게 두어서 마찬가지로 백이 살아가니까 이렇게 흑이 밀고 들어오고 싶을 텐데요. 여기선 백이 이 돌을 딱 때려내는 순간 이 돌이 단수라서 여기를 먹여칠 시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흑이 연결하면 백도 이렇게 두게 되어 여기 있는 백돌이 살아가게 되어 흑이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이곳으로 밀고 들어가는 수는 백을 잡을 수 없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머릿속엔 온통 백을 잡기 위해선 좀 더 멋있는 수가 필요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지금 이 장면에서 이렇게 들어오는 수 생각하실 텐데요. 이 수는 백이 이렇게 두는 순간 자, 이렇게 넘어갈 수밖에 없을 때 여기 패를 집어넣는 수가 있죠. 그래서 이 수는 안타깝지만 흑이 패가 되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왠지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수 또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자, 이곳으로 두게 되면 이번엔 백이 이렇게 웅크리는 수가 좋은 것 같습니다. 자, 흑이 연결하면 이곳에서 단수, 이돌 단수니까 연결하면 이렇게 두었을 때 단수 쳐도 연결하면 여기 있는 백돌이 살아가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장면에서 이곳으로 두고 이렇게 두었을 때 왠지 이곳까지 빠져나가는 수, 백이 연결만 해준다면 이렇게 두어서 아주 손쉽게 백을 잡을 수 있는 것처럼 보이기는 하는데요. 이때 백도 이곳으로 차단하는 수가 가능합니다. 이곳으로 연결하면 이렇게 두어서 뻔히 백이 살아가게 되니까 흑도 이곳을 하나 뚫고 싶긴 한데요. 여길 백이 때려내는 순간 자, 이쪽에서 두면 여길 때려내서 백이 살아가게 된다라는 이야기고요. 그렇다고 흑이 이곳을 연결하자니 이곳으로 끊는 순간 또다시 흑돌이 잡혀버려서 여기 있는 백돌을 잡을 수 없어 흑 입장에선 정말 안타깝지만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백을 잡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 그렇다면 정말 보이지 않아요. 하지만 이 장면에서 엄청난 묘수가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될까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이곳을 하나 갖다 붙이는 수가 너무나도 멋진 수가 됩니다. 그러면 백도 이곳으로 이렇게 끊어와야 될 텐데요. 여기서 흑이 아주 중요합니다. 지금 뭐 이런 식으로 두는 수는 이거는 참으로 안타깝죠. 왜냐면 요렇게 지금 단수를 치고 여기를 연결하면 물론 백이 여기가 자충이에요. 하지만 뒤에서 단수 치는 순간 여기 연결할 수가 없죠. 여기 있는 백돌이 살아가게 되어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정답 다 맞춰놓고 지금 틀리게 생겼는데요. 자, 그러면 이번엔 이렇게 밀고 들어가는 수요. 이건 너무 뻔하게 안 되죠. 자, 이쪽으로 두었을 때 연결하면 그냥 뭐 이렇게 두기만 하더라도 이미 백이 살아있고요. 자, 그렇다고 이쪽을 끊어가는 수요. 자, 이곳 끊어가는 수는 백이 이곳을 때려냈을 때가 문제가 생기는 거죠. 물론 여기 있는 백두점을 잡을 수 있지만 백이 이돌을 때려내는 순간 여기 있는 백이 살아가게 되지 않습니까? 자, 그렇다고 이쪽을 연결하자니 이곳을 이렇게 잡아두기만 하더라도 여기 있는 백돌이 살아가게 되어 흑이 안타깝지만 실패가 됩니다. 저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백이 이렇게 두었을 때 그렇다면 흑에겐 어떤 멋진 묘수가 있냐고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 바로 일선을 내려 빠지는 수가 좋습니다. 여기서 백이 만약에 이렇게 두었다. 이곳을 딱 끊는 순간 여기도 자충 여기도 자충 양자충이죠. 이 돌 잡으면 이렇게 두어서 백을 잡아 흑이 성공이 되고요. 자, 그렇다고 이쪽을 막아가는 수요. 일단 끊습니다. 그리고 여길 잡더라도 연결하면 지금 여기가 수가 늘어나질 않아요. 이렇게 빈삼각 두더라도 연결하면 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어도 여기 백돌이 먼저 잡히죠. 그래서 여기 있는 백돌 모두 잡혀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백 입장에서 정말 까다롭게 두는 수 하나 있습니다. 자, 이곳 연결하는 수요. 이때가 사실 흑 입장에서 제일 까다로운데요. 이 장면에선 흑도 그냥 넘어가는 수가 좋고요. 왠지 이거 먹여치기 했을 때 흑이 걸려드는 것 같은데요. 백이 이렇게 단수 쳤을 때 백돌이 오히려 자충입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백돌이 모두 잡히게 돼요. 그래서 지금 이곳을 딱 먹는 순간 여기가 자충이기 때문에 여기 있는 백돌 모두 잡혀 흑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의 정답. 사실 실전이라면 정말 많은 분들 이곳 밀고 들어가려고 하실 거예요. 백이 막으면 이곳부터 단수. 연결하면 여기서가 문제인 게 이거 밀고 들어오면 단수 쳤을 때 이돌 단수니까 연결하면 이렇게 두어서 백이 살아가게 될 것이고요. 그렇다고 이런 데를 젖혀오는 것은 이번엔 여길 막는 수가 선수죠. 밀고 들어오는 거 때렸을 때 여기 먹여칠 시간이 없어요. 흑돌이 잡혀요. 그래서 이렇게 연결하면 이렇게 두어서 여기 있는 백돌이 살아가게 돼요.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렇게 두면 흑도 여기를 연결할 텐데요. 백이 이렇게 막는 순간 너무나도 예쁘게 백이 살아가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곳으로 밀고 들어오는 수는 정답이 아니었어요. 그러면 다시 한번 기회가 주어진다면 이 수 상당히 날카롭긴 한데 백이 이렇게 막는 순간 이곳으로 넘어갔을 때 패를 집어넣는 수가 있기 때문에 안타깝지만 흑 입장에선 패가 되어 실패가 됩니다. 패 없이 백을 잡을 수 있는 그러한 문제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이곳으로 들어오는 수를 또 생각하실 텐데요. 자, 이곳으로 들어왔을 때 백이 이렇게 웅크리는 수가 있어요. 자, 넘어가면 단수치고 이었을 때 이렇게 두어서 깔끔하게 백이 살아 흑이 실패가 되고요. 그렇다고 이쪽으로 나가자니 여길 끊는 순간 연결하면 이렇게 두어서 백이 살아가게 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이쪽을 뚫고 들어가고 싶은데요. 백도 여길 잡아요. 그러면 여길 연결하면 이렇게 두게 되어서 흑이 잡혀 이곳은 백을 잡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이곳을 잡게 되면 이쪽 부분을 연결하는 건 이렇게 두어서 안 되니까 이렇게까지 두고 싶은데, 하지만 여기 흑 한 점이 잡히는 순간 또다시 백이 살아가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백을 잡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 제가 어디라고 말씀드렸죠? 이곳 갖다 붙이는 수를 여러분들 꼭 기억하셔야 되고요. 백이 이렇게 차단한다. 여기서도 중요합니다. 지금 이렇게 입구자 두는 수는 여기서부터 단수 치는 순간 어떠한 수도 안 되죠. 이거 백이 살아가게 됩니다. 자, 그렇다고 여기서 왠지 이렇게 밀고 들어가는 수요. 자, 이건 막았을 때가 문제예요. 여기 단수 치면 여기 때려내는 순간, 자, 이 돌을 잡더라도 이렇게 때리면 여기 있는 백돌이 또 순식간에 살아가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백이 이곳으로 두었을 때 흑에겐 어떠한 멋진 묘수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까? 이곳을 내려 빠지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두는 건 여기 끊는 순간 이건 양자충으로 백이 걸려들었어요. 자, 이거 때리면 이렇게 두어서 백이 모두 잡히죠. 그렇다고 지금 이곳으로 두는 건 여길 또 끊는 순간, 자, 어차피 이곳이 자충이라 이곳을 둬야 되는데 뭐 알기 쉽게 여기 연결하더라도, 자, 이렇게 수를 늘리더라도, 자, 보시다시피 여기 백돌이 먼저 잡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흑이 백을 잡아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백 입장에서 마지막으로 여길 연결하면 어떤 수가 있냐? 넘어가는 수가 있고요. 먹여치기라더라도 때리면 여기가 자충이에요. 백이 잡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돌을 잡아야 되는데 이렇게 뒷수 연결하면 여기 있는 백돌을 모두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